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도 초청됐다고 해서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경주 APEC 정상회의 시월 삼십일일에 열리는데 APEC 많이 들어는 봤어도 정확히 뭐 하는 데인지 아직 잘 모르겠다면 일 분만 봐봐. APEC은 Asia Pacific Economic Cooperation의 준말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야. 이름 그대로 환태평양 국가들이 경제적, 정치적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만든 국제기구지. 시작은 천구백팔십구 년 호주였어. 당시 냉전이 끝나갈 무렵 세계화 시대가 열리면서 각 지역끼리 뭉쳐서 경쟁력을 강화하자는 지역주의가 확산됐지. 유럽은 EU, 북미는 나프타로 뭉쳤듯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들의 나라들은 그보다 앞서 호주의 제안으로 APEC을 만들어 경제 협력 틀을 다지게 된 거야. 결성 당시에는 한국과 미국, 일본 등 총 열두 개국이 참여했는데 지금은
한국, 미국, 일본, 캐나다, 호주, 뉴질랜드, 태국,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, 싱가포르, 필리핀, 브루나이, 중국, 홍콩, 대만, 멕시코, 파푸아뉴기니, 칠레, 페루, 러시아, 베트남 등.
스물한 개 회원국으로 확대됐어. 천구백구십사 년 인도네시아 보고르에서 열린 제이 차 APEC 정상회의에서 그 유명한 보고르 선언이 나와. 선진국은 이천십 년까지, 개발도상국은 이천이십 년까지 역내 자유무역을 달성하겠다는 공동성명을 채택한 거야. 이천이십 년이 됐을 때 향후 이십 년간 보고르 선언을 계승하자는 취지로 푸트라자야 비전 이공사공 공동성명을 새롭게 채택했어. APEC은 전 세계 인구의 약 삼십칠 퍼센트, 지디피의 육십이 퍼센트, 총 교역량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계 최대의 지역 경제 협력체야. 때문에 이번 정상회의를 두고 그냥 연례 행사 아니야? 라고 가볍게 보기엔 그 영향력과 파급력을 무시할 수 없어. 아, 그리고 깨알 관람 팁이 있어. APEC 정상회의에서는 매년 각국 정상들이 개최국의 전통 의상을 단체로 입고 기념사진을 촬영하거든. 이천오 년 부산 APEC 정상회의에서는 다들 두루마기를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었으니 이번에도 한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? 그럼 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. 안녕.